안녕하세요. 숙이로운생활 숙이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다들 잘 지내셨죠? 저는 그동안에 좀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전원주택에 살다가 서울의 아파트로 이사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전원주택에 살면서 잔디밭에 걷는 영상을 이렇게 올리고 그러니까 굉장히 부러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부득이하게 저도 참 좋았는데 그 생활이 서울에 있는 아파트로 이사 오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은 걱정이 많았습니다. 아파트에 이사 와서 어떻게 운동을 할 것이며 매일 제가 잔디밭을 걷고 맨발로 걷고 그랬는데, 서울에서 정말 맨발로 걸을 수 있는 곳이 있을까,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 하고 걱정이 많았는데, 여기 이사 와서 보니까 제가 은평구인데 여기 북한산 쪽으로 걷는 길이 너무 잘 돼 있고요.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맨발 걸을 수 있는 곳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적응 잘하고 있고요. 지금은 너무 좋습니다. 여기가 매일매일 맨발로 걷고 힐링하고 공기 좋은 곳에서 이제 명상도 하고 그래서 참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모든 병은 몸속 정전기가 원인이다 라고 말하는 호리 박사님의 그 책의 내용을 간략하게 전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습니다. 일본 호리 박사는 닥터스리 의학연구소 소장으로서 인류의 건강을 위한 연구와 개발에 힘쓰며 난치병 환자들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체내 정전기 이론은 호리 박사만의 건강 이론인데, 우리 몸 안에서 발생하는 과정과 그것이 쌓여갈 때 어떻게 건강이 나빠지는지 연구하고 몸속에 쌓인 정전기를 빼내면 거짓말처럼 상태가 호전되었다고 합니다. 전자와 전하, 물체에 존재하는 이 전자기적 반응들은 우리가 대부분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가지만 이것이 간혹 정전기나 스파크 같은 과 같은 자연현상으로 접했을 때 우리 삶에 이러한 것들이 존재함을 인지하게 되는데, 몸속에도 체내 정전기라는 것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저자가 강조하는 것은 혈액, 적혈구가 혈관을 통과할 때도 자신만의 전위를 가지고 있는 그 적혈구와 혈관의 전자기적 반응, 마찰로 인해 정전기가 발생하는 것이 유효하다고 말합니다.
몸속 정전기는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혈관이 수축되고 마찰을 일으켜 당연히 정전기의 양이 늘어나고, 이러한 체내 정전기는 전기가 통하지 않는 절연체인 지방과 글리세린에 쌓인다고 합니다. 저자는 이렇게 쌓인 정전기가 끈적한 혈액, 좁아진 혈관으로 인한 동맥경화, 부종, 암세포 생성, 우울증, 알츠하이머 등 질병의 원인이 되는 현상들의 근원이라고 구체적이고 과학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전기는 복어독이나 독극물처럼 몸에 치명적인 거는 아니지만 야금야금 우리도 모르게 몸을 망가뜨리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는 사실 겨울만 되면 이 정전기 공포라고 할까요? 정말 너무 정전기가 심해서 자동차를 문을 열 때 손을 못 댔어요. 스파크가 탁 하고 튀면서 불꽃이 보일 정도로 정전기가 심했거든요. 그래서 유리에다 손가락을 쫙 대갖고 밑으로 쭉 내리면서 문을 열 정도로 그렇게 정전기가 심했어요. 다른 사람하고 악수를 한다든가 이런 거 겨울에는 그 사람도 놀랄 정도로 탁 하는 소리가 나면서 불꽃이 튀고 이래서 정말 깜짝깜짝 심장까지 나빠질 정도로 <laughs> 그렇게 정전기가 심했습니다. 그게 암의 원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호리 박사는 하다못해 알러지까지도 이런 정전기에 의한 원인이라고, 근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게 원인이 정전기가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질병을 일으키는 근원이라고 얘기했다면 다음 시간에는 그 원인을 어떻게 제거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혈액이 도는 이상 정전기는 발생을 하고 발생 안 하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호리 박사의 이론에 의하면. 그러면 이 혈액을 도면서 발생하는 이 정전기를 어떻게 잘 다스리며 중화시키고 전기를 없애면서 살아갈 수 있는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화이팅!